원자력 발전소와 연구기관, 병원과 산업체 등에서 나오는 방사성 폐기물은 방폐장에 보관하는 것 말고는 이렇다 할 처리 방법이 없었습니다. 그런데 국내 연구진이 저준위 방사성 폐기물을 유용한 물질로 재활용하는 기술을 개발해 방사성 폐기물 처분 비용과 공간을 절약하는 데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. 이승섭 기자가 보도합니다.
대전에는 한국원자력연구원 등의 방사성 폐기물이 이백 리터 드럼으로 약 삼만 개가 있습니다. 이를 경북 경주에 있는 처분장으로 옮기는데 방사성 폐기물 한 드럼을 처분하는 데에만 운송비 등 무려 천오백만 원이 소요됩니다. 한국원자력연구원이 방사성 폐기물 재활용 기술을 개발했습니다. 저준위 방폐물의 삼십 퍼센트가량을 차지하는 폐활성탄과 붕산 폐기물이 대상인데 두 물질에 전자파인 마이크로웨이브를 쪼여 방사성 핵종을 없앤 뒤 합성해 유용한 물질인 탄화붕소를 추출하는 원리입니다. 이렇게 만들어진 탄화붕소는 사용 후 핵연료의 저장 등에 쓰이는 중성자 흡수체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. 또 극저준위 방폐물 가운데 금속류는 중성자 흡수체를 담는 용도로 재활용됩니다.
사용 후 핵연료를 보관하는 목적에 이제 중성자 차폐체로서 흡수제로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.
그동안 극저준위 방사성 폐기물을 형태만 바꿔 활용한 기술은 있었지만 폐기물 성분을 화학적으로 합성해 재활용하는 기술이 개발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. 연구진은 방사성 폐기물 처분 비용을 줄이고 중성자 흡수체의 구입 비용을 줄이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
물리학적 안정성 있는 비포씨로 전환한 것만으로도 처분 부피 감량 효과가 있고 한 삼천억 이상이 될 거고, 고가의 중성자 흡수체 구입 비용도 제거하면서.
연구진은 핵심 기술 네 건의 특허 출원을 마쳤고 추가 연구를 거쳐 빠르면 삼 년 안에 상용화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이승섭입니다.